우리 존경하는 이만희 의원님도 누차 강조를 했고 여기 있는 대다수 의원님들이 우리 농촌 지역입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현장에 나가 보면은 농지 거래 절벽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경제가 살 수가 없어요. 경제를 살릴 수가 없어요. 그렇게 생각 안 하십니까? 그래도 부동산 거래가 이렇게 원만히 잘 돼야 경제를 살릴 수 있습니다. 예, 그래야 또 인허가 문제도 또 뒤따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농지 거래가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보니까 뭐 다 아시겠지만은 농협 같은 데는 지역 농협의 현실 지금 알고 계십니까?
예.
어떻습니까? 지역 농협 현실 아시는 대로 좀. 예.
예. 지역농협도 상당히 뭐 여러모로 그 회원들도 고령화된 상태고요. 예, 여러모로 예, 예.
고령화된 것이 문제가 아니고 연체자가 엄청나게 많아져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농림부에서 이런 부분을 해가지고 이것을 전체 농지법 같은 것을 완화시켜줘야, 산림청장도 있지만 산지법 같은 거를 완화시켜줘야 경제를 살릴 수 있어요. 예.